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서 12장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12장 말씀 6절까지 있으니까요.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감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감사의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저는 감사하는 사람이냐 이렇게 스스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감사가 참 부족하다. 때로는 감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속에서는 감사하지 못하는 저의 모습, 그런 것도 참 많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다. 그런 생각도 참 많이 했죠. 그런데 실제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사가 우러나오느냐? 자신이 없더라고요, 이 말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당연히 저런 칭찬을 받아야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저 사람 저렇게 하는 거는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당연한 거야. 이런 것들. 그런 제 마음속에 아주 안 좋은 것들, 그런 것들 좀 깊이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갈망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자. 더 많이 감사하는 사람이 되자. 저는 이 감사를 생각하면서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그런 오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제가 좀 이렇게 생각해 보았거든요. 특별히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 중에 잃어버린 아들 탕자에 관한 부분이 나오잖아요. 이 이야기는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이 탕자가 처음에 얼마나 당당하게 아버지께 자기의 재산을 요구하고 그걸 가지고 타국 땅 가서 흥청망청 자기 쓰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막 살아버린 거죠. 작은 재산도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이 탕자가 결국 어려움에 처하고 막다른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런 바닥까지 갔습니다.
돼지 쥐엄 열매 먹다가 돼지한테 뒷다리 찰 정도로 아주 그냥 곤욕스러운 삶을 살다가 이렇게 사느니 내가 참 면목이 없어도 아버지께 돌아가자 해서 아버지께 돌아간 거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아들을 또 얼마나 사랑하고 또 맨날 동굴 밖까지 나와서 아들 기다리고 그 아들을 안고 금가락지 끼워주고 막 잔치 열어주고. 그런데 이 작은 아들, 탕자 잃어버린 아들은 얼마나 마음이 불안했겠어요. 불편하고. 그래서 이 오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면서 왔겠습니까? 무슨 말, 아무 할 말이 없는데. 그러면서 꺼내는 얘기가 바로 누가복음 15장 21절 말씀이더라고요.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저는 아버지 아들도 아닙니다. 저는 정말 그냥 일꾼 중에 하나, 그냥 종놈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거두어만 주셔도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이 탕자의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아마 이 탕자의 이후의 삶은 날마다 날마다 감사의 삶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탕자의 삶이 완전히 바뀐 거죠. 그 전에 재산 받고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얼마나 모든 것이 다 당연한 삶이었잖아요. 아버지 아들로서 누리고 있으니까 다 누리고, 그죠? 결국 재산까지 빼가지고 갈 정도니까. 근데 이거 완전히 180도 뒤집어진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그 고마운 마음에 날마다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하고 주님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고민하고 그곳에 나의 생명을 100개가 있다면 100개를 다 들어도 시원치 않는 그런 존재가 바로 나인데 이게 탕자같이 이렇게 된 거죠. 그냥 모든 게 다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안 되는 곳에서는 뭐 화가 일어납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이 큰아들이 그렇더라고요. 큰아들이 아버지 앞에 있는데 이 작은 아들한테 잔치 열어준 그 소식을 듣고 탁 나오는 게 뭐냐면 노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화가 났다는 겁니다. 불평과 불만, 막 죄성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막 확 올라오는 거예요. 저거는 내가 받아야 되는 건데, 당연히 내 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근데 우리는 모두가 다 탕자의 삶을 살았잖아요. 우리는 다 죄 가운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죽음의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이 끄집어낸 거잖아요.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이 그 남은 자들을 그 하나님의 진노, 그리고 그 포로된 고통 속에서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후회가 됐겠습니까? 하나님을 더 섬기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근데 이렇게 건져주시잖아요. 영국에 토마스 울시라고 하는 추기경이 있었습니다. 헨리 8세 왕 시절에요. 근데 이 헨리 8세 왕한테 충성을 다해서 하다가 이혼 문제 때문에 결국 그걸 해결을 못 해가지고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해지는 소문에 의하면, 전설에 의하면 사형을 받으러 가는 길에 죽었는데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내가 이 왕한테 했던 것에 10분의 1만이라도 하나님께 했다면 내가 이런 대우를 받지 않았을 때라는 그런 후회를 하면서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충성하는 거 많잖아요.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에 돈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뭐 그런 데 앞에서 우리가 또 보면 또 기죽을 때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부러워가지고, 부러우면 진다는 건데 부러워하거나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결국 이 세상으로부터 어떤 것을 받게 되냐면 탕자처럼, 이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이런 결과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은 계속해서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고난 중에 있다면, 어려움 중에 있다면 이때가 어떻게 보면 참 기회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건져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건져내는 과정에 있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건져냄을 받았다고 확실히 느낄수록 느낄수록 내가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처절히 더 그 고난이 그 어려움이라고 확실히 느끼고 있다면은 그럴수록 더 빨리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고, 돌아온 이후에 우리의 삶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 그 삶이 분명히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건져냄을 당하였는데 기쁨이 없다. 진짜 건짐을 당한 거 맞을까요? 그걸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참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부분이 참 이런 진도 속에 있어야 될 이 죄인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건져내 주셨다는 것. 저는 코로나19가 그래서 제가 감사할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최고 감사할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 모르으면 진짜 그냥 질주했을 것 같아요. 이 세상을 향하여 더 질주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를 건져주셔가지고 좀 제 내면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했던 것들, 기대했던 것들, 소망했던 것, 아직도 제 안에 그 찌꺼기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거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과정들, 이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기쁨으로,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으로 전파하고 증거하는 데 힘쓰게 되고, 주님을 위하여서 늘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임한다. 내가 변화되면, 내가 감사하는 자가 되고, 내가 주님 안에서 온전한 자가 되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선한 놀라운 일들을 많이 이루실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기대를 해야 되고, 그럴수록 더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높여야 되는데, 마지막 절 보니까 너희 중에 크심이니라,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심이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라고 오늘 또 고백합니다. 할렐루야!